브리핑을 시작합니다. 주목하세요. 성공적으로 본부를 방어했군요. 아주 잘해주셨습니다, 요원님. 정말 대단한 실력이십니다. 이 기세를 몰아 뉴욕을 습격 중인 차원종의 우두머리를 처치해주셨으면 해요.
우두머리라고? 놈들에게 대장이 있다는 거야?
네, 지금 막 적의 우두머리로 추정되는 개체가 확인됐습니다. 아스타로트. 한때 용의 군단을 이끌고 신서울을 침공했던 바로 그 차원종입니다. 요원님, 잘 들리십니까? 용의 군단은 그들의 수장인 용에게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집단입니다. 현재 그 용이라 불리던 차원종 아스타로트가 뉴욕 도심 한복판에 출현한 게 확인됐어요. 아스타로트는 분명히 신서울에서 다른 클로저 팀에 의해 처리됐을 텐데 말이죠. 아주 이상한 일입니다. 어쨌든 상대가 정말로 그 아스타로트라고 한다면 지금 여러분이 가진 전력만으로는 상대하기 어려울 겁니다. 상대는 스펙상 S급 차원종에 해당하니까요.
아, 뭐? S급? 그런 게 아무렇지도 않게 거리에 나타났다는 거야? 뭔가가 이상해. 그 정도로 강한 차원종이라면 쉽게 내부 차원에 들어올 수 없어. 앨리스, 일단 날 내보내줘. 내가 한번 상대를 해보고 돌아올 테니.
요원님, 너무 위험합니다. 자칫 잘못하면 목숨이 위험해질 거예요.
걱정 마. 밀린 휴가 다 쓰기 전엔 죽여도 안 죽을 거니까.
하, 어쩔 수 없군요. 그럼 출동을 허가하죠. 단, 조건이 하나 있어요. 만약의 경우에 대비해 복장 아래에 방탄 장비를 착용하도록 하세요. 조금이나마 생존율이 올라갈 거예요. 그곳에 있는 벌처스 소속 상인에게 발주를 해뒀어요. 가서 상품을 수령하고 장비를 장착하세요.